이게 올해 연세가 어째서 하지만
83.
예? 83살 되십니까?
네네네. 뱀띠.
우와, 뱀띠.
뱀띠. <laughs> 예.
와, 얼굴 보니까 전혀 안 그렇게 보이는데 얼굴이 이게 항노화 작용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새로운 세포가 계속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요. 예.
그래서 이 검버섯 있던 분이 저 아는 분인데 그분이 검버섯이 이제 나중에 회색이 되고 검버섯이 사라지는 거라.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그 이 항노화 작용이라 젊어지는 거야.
참 좋은 운동. 예.
피부가 고와주고.
너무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아이고.
80? 아이고, 대단하시다.
83. <laughs> 뱀띠.
어이구.
지금도 막 자전거는 항상 타고 다닌다, 진짜.
아, 그래, 제가 걷는 모습 보고 한 60대 정도로 봤는데 뒤에서. 어이구, 앞으로 정말 백수는 문제가 아니고, 이거 맨발 걷기 하면, 아, 건강하게.
그 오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안 아프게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우리가 뭐 오래 살라 그럽니까?
예, 예. 우리 친구들 참 모두가 다 아프거든요.
건강하게 사는 게. 아, 그래요?
아픈데 자랑이 아니라만 나는 발 이거 많이 먹으면 아픈 데가 없어요.
허허. 그럼 다른 데는 뭐 효과 본 거는 특별히.
다른 거 효과는 뭐 온몸이 전체로 좋아지니까 아 기분이 좋고 피로가 첫째 없고 아 예, 예.
기분이 좋다. 아, 피로가 없다. 잠이 잘 온다.
잠도 잘 오고 예, 첫째 마음이 젊어져.
혈액순환이 잘 된다. 마음, 아, 그러니까 얼굴이 젊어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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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얼굴이 이제 펴지지.
예, 그릇이 밝아집니다.
그래 밝아진다는 얘기라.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은 그 주름도 펴지고 웃음을 항상 머금고 있으니까 젊게 보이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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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참, 아, 참 진짜 이 운동이 확실하게 좋은 기구나. 내가 친구들한테 유튜브 박사 유튜브를 전신을 보내주고 했는데 사람들, 예, 박동찬 <laughs> 박사.
박동창, 네.
그 사람 책도 많이 냈대.
네, 그런데 친구들이 합니까?
안 해요.
맨발 걷기 안 해? 왜?
안 해요.
그 인연이 안 되니까.
발이 시려서 겨울에는 안 한다면서 봄에는 해볼까 싶으면서도 내 말 좀 그래.
<laughs> 그럼 보면 하란가?
이야기를 아무리 해도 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간절함이 깃들어야 돼요.
예.
간절하지 않으면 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참말로.
하기만 하면은 정말 좋은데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하지 말아 해도 할 건데.
하지만 하면 다 도움 다 받아요. 예. 예. 본인이 다 와서 할 때가 있어요, 이거는.
네, 네. 아유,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도 또 열심히, 예, 저는 저 신마산 살고 있습니다.
어디 사십니까? 아, 월영.
월령마을에. 우리 모친은 어디 사십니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아, 바로 옆에 가까이.
옆. 예.
그렇지. 예. 어쨌든 또 건강하시고 또 열심히 또 맨발 걷기 하셔가지고 또 많은 사람에게 또 이걸 전달해서 많은 사람들이 미운 사람 고운 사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을 회복하고 그것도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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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적으로 저 이 품이 나가지고 이 흑당을 너무 많이 만들고 있대, 지금 보니까.
네. 아, 맞습니다. 이게 붐이 일어나서.
예. 예.
네. 어쨌든 건강하시고 열심히 맨발 걷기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네, 역시 긍정적이시다.
<laughs>
<laughs>